다시 받아와서 다시 한번 이 잔잔하고도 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좀 이어가 볼까 합니다. 정말 이렇게 오늘 이 로얄에 맞게 뭔가 조심스럽게 이야기하고 깊음 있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정말 이 공간 안에 뭔가 공허함이 더 생겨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공허함을 저희의 화음으로 한 곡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아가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다음 곡으로 준비한 곡 Scarborough Fair입니다.
너무 아쉬워요, 저는.
어떻게 좀 방법이 없을까요?
네.
제가 볼 때는 우리는 음악가니까 목소리로 교류를 하면 됩니다, 여러분.
네.
아까 잠깐 들으셨죠? 제 배우분들이 지금 크리스마스에 우아하게 앉아만 있으려고 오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. 소리도 같이 지르면서, 우리 다 같이 떼창도 하면서, 우리 여러분들 그 음률 하잖아요. 오, 오, 오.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중요한 노래.
와,
바로 이어갈까요? 이 분위기에서?
좋아요. 좋습니다.
오케이, Viva la Vida 들려드리겠습니다.
들려드릴 곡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곡이에요. 아, 이 곡 근데 부를 때마다, 아, 부르자고 할 때마다 참 눈치 보이는 사람이 한 명 있는데 참, 어, 이 곡을 이번에는 한번 불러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형한테 이제 딱 가는 순간 형은 아는 것 같아요. 힘들어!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
어, 지는 저음이거든요. 그리고 앞에 멋있는 거, 어, 다 하고, 다 제가 다 하고, 예?
아니, 그래도 여러분 아시잖아요. 이 형호 형의
그거, 잠시만요. 그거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. 들어보세요. 자, 에코 넣어주세요. 자, 이제 뒤에
어른 목소리 전설이 여기 아니에요?
야, 대단하네요. 아니, 베이스인데 어디까지 음을 올리는지.
포레스텔라의 베이스는 모든 음역을 다 할 수 있어요.
오늘 어제 오늘 와주신 관객분들도 걱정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. 이 곡이 라이브가 될까? 혹시라도 실망하면 어떡하지? 이런 고민을 하셨을 것 같은데 실망하지 않으셨죠?
너무 좋은 거예요. 또 바꾸니까. 아, 우리 한 번만 참고 다시 한 번 하자. 이러면서 그래서 녹음 기간이 좀 길어졌던 것도 있어요.
예, 맞아요.
예. 네, 이렇게 정성스럽게 낳고 보니 그 전의 곡들도 당연히 소중하지만 특별히 더 아끼게 된다? 약간 그런 느낌?
네.
그리고 멤버들 모두
떠오르는 것보다는 이게 뭐지? 이게 뭘 표현한 거지? 이런 식으로 사람의 이 호기심과 이런 것들 자극하는 것들이 더 값진 그런 작품이라고 하더라고요.
어, 죄송해요. 저 정말 답답했어요.
아,
아, 뭐 설명 하나도 없어.
맞아요. 이런, 이런 분도 계실 수 있죠.
미술관 갔는데 아, 뭐야 이거.
아, 그럴 수 있죠.
그래서 우림 씨 얼굴을 보면 계속 그렇게 보게 되나 봐요. 어떻게 저렇게 생겼지?
그 정말 온 힘을 다해서 리허설을 했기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최선을 다해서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저희가 너무 힘이 들어도 아까 진짜 귀를 때리듯이 들어오는 그 함성 소리면은 온 다시 힘이 확 차오르잖아요. 아, 정말. 아니 근데 오늘 진짜 어제보다 함성이 훨씬 커요, 진짜. 아, 정말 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오늘 꼭 따뜻한 차 드시고 주무셔야 합니다. 예. 아니 이렇게 정말 연말에 그리고 사실 크리스마스에 공연을 한다는 것 자체가, 그리고 이 크리스마스를 이렇게 큰 공연장에서 벌써 삼천 명 되시는 분들이 가득 채워주셨다는 것 자체가 정말 저희로서는 이건 진짜 우리 인생 성공했다
네.
아, 그럼요.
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.
맞습니다.
아, 연말 공연을 이렇게 했고 정말 우리가 그 항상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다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 오늘 크리스마스 소원은 여러분들과 평생 크리스마스 같이 보내기입니다. 예. 진짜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, 응? 빨간 옷 한번 입어보자고! 어?
맞아요.
예.
두은 형, 두은 형 머리 될 때까지. 네?
아! <laughs>
어, 네.
아, 이거
네, 이거 아니 저 다시 돌려드려야죠.
아, 되게 질감이 좋네요. 네.
탐나시죠?
좋은데요? 네.
포송포송한데요?
어, 제 카페 가입하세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네.
할 이따 들려드리면서 오늘 크리스마스에 여러분들과 함께 인사 나눌까 합니다. 아, 대구 로얄 콘서트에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우리 멤버들 다 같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하면서 끝낼까요?
좋아요.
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!
Merry Christmas! Happy New Year!